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삼월 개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어, 이월에 이어서 삼월 다가올 변화와 흐름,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가볍게 보겠습니다. 예, 개띠님들, 어, 삼월에 행운의 컬러는 보라, 예, 남색이나 보라에 가까운, 네, 파스텔 톤을 또 행운의 컬러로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또 잘 응용하시면 좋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음, 나는 마법사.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다 할 수 있다. 마법사는 말 그대로 내가 어, 신나게 무언가 일을 진행하고 또 그 일을 했을 때 주위에서 나에게 축하해주고 환호해주고, 예, 모든 어떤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단 이제 내가 준비가 다 잘 되어 있다고 하신 그런 이제 확신이 있어야죠. 준비가 또 조금, 예, 덜 돼 있다 하신 분들은 아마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준비가 다 되어 있어서, 예, 무언가 새롭게 출발해야 되겠다, 어, 그런 확신이 계신 분들은 출발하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는 법카드. 예, 영상 보시는 개띠님들 그동안 많이 좀 냉정하고 냉철하려고 노력 많이 해오신 것 같습니다. 어, 정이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감정적으로 치우쳐서 또 힘든 상황을 만들지 않게 하고 싶어, 예, 그랬을 겁니다. 어, 삼월에도 아직은 내가 감정적으로 어, 풀어질 때는 아니고요. 삼월에도 무조건 어, 이렇게 초중반 정도까지는 냉정함, 냉철함 잃지 마시고, 예, 또 강함, 독함 그런 마음을 가지시라는 거고요.
첫 번째 추가 고위 여사제 카드입니다. 아, 삼월의 나의 느낌, 생각, 촉, 예지력 아주 좋습니다. 머리가 맑아져 있고요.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일이 있다면은 주위 사람들이 어떤 조언 듣는 것보다 내 느낌, 내 안에 어떤 생각들, 예, 귀에 기울여서 판단하신다면, 결정하신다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후회하지 않는 판단을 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예, 풀카드. 어, 지금 뭔가 준비하고 계신 분들 계시지 않을까요? 예, 새로운 일의 어떤 준비, 하고 있는 일의 어떤 사이드의 준비, 어, 준비를 잘 하시라는 겁니다. 예, 기회가 지금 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생각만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무언가 할까 말까 고민하고 <coughs> 계신 분들 <coughs> 죄송합니다. 예, 준비하세요. 음, 준비하시라는 거는 기회가 지금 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취미 생활이 됐건, 예, 무언가 배우고 싶은 거가 있었건, 예, 준비를 한다는 건 우리가 또 준비가 또 시작의 반이지 않습니까? 세 번째, Page of Wands. 예, 무언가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거, 진행하는 거 마음으로 확신, 확언하세요. 내가 생각하는 거, 지금 하고 있는 일, 뭐 해야 되는 일 다 잘 될 거야. 잘 되는 거야. 무조건 잘 되는 긍정의 메시지로 내가 확신, 확언하는 겁니다. 그럼 그게 거의, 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예, 있다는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네 번째, 전차 카드입니다. 예, 전차 카드는 어떤 선택의 결정의 기로에 있는 분들, 예를 들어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이런 고민, 예, 갈팡질팡, 아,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예, 그런데 우리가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없잖아요. 무언가 한 가지를 선택해서, 예, 추진력 있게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시라는 겁니다. 어, 어떤 거 선택해도 그 결과는 다 좋습니다. 현실적인 눈앞에 보이는 거냐, 아니면 또 미래지향적으로 좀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네, 멀리 보고 결정할 것인가, 나에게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거에서 빠른 선택이, 예, 좋습니다. 다음은 연애운 좋습니다. 예, 이달에 서로 간의 관계가 좀 안 좋았던 분들, 상대방이 우리 이제 화해하자고 다가오는 그런, 음, 연애운의 흐름이 좋은 건데요. 이때 내가 너무, 나는 지금 화가 풀어지지 않아서 상대가 다가오는 그런 마음을 내가 따뜻하게 받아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마음을 조금 배제하시고, 예, 상대가 다가왔을 때 좀 이렇게 따뜻하게 포용하고 안아주고, 어, 좀 이렇게 보듬어 주신다면 또 연애운에 있어 또 뭐 연인분들, 부부님들 좋은 관계 흐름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연애운의 흐름이 좋다라는 거고요.
다음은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 지금 어떠한 일을 어떤 결과를 위해서 아마 작년부터 계속 노력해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아마 이 결과는 이미 이렇게 나에게 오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달도 노력하고, 예, 아, 그 일이 빨리 나에게 왔으면 분명히 올 거야. 아까 확신 확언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무조건 잘 된다라는 그런 확신 신념 가지고요. 계속 노력하시고 정성을 들이신다면 또 좋은 결과 결실이 기다리고 있는 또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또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돼요. 아이 원하시는 분들 또 임신 계획 가지신다면 좋은 또 아이 또 어, 소식이 전해져 올 수도 있습니다. 음, 다음은 구설수가 좀 있지 않을까요? 예, 그렇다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구설이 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만약에 사람들 많은 곳에 갔을 때 항상 조심해야 하고 좀 견제할 필요는 있죠. 예, 나와는 상관없이 주위에서 나를 구설에 이끌리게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항상 언행 조심하실 필요 있고요. 음, 남들 얘기하는 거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흘려버리고 내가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남의 말 옮기지 않으면 되는 거고요. 구설이 있다는 거 조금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어, <laughs> 요즘 이 카드 오래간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백마탄 기사, 낭만적인 사랑, 예, 센치한 사랑하고 싶어요. 나와 뭔가 이렇게 이상형, 나와 맞는 사람. 영상 보시는 우리 개띠님들 굉장히 눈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예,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은 예뻐야 되고 멋있어야 되고 잘생겨야 되고 굉장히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두루두루 다 갖추어진 사람을 네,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간절하게 또 그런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은, 예, 뭐 싱글분들은 또, 예, 그런 또 어떤 흐름이 나에게 어, 올 수 있는 확률이 많고요. 또 부부나 커플분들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의 이상형이자 나와 예, 코드가 잘 맞는 예, 부분, 백마탄 기사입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음. 다음은 태양카드입니다. 예, 삼월에는 우리 개띠님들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활짝활짝 웃고요. 예, 내 얼굴을 환하게 환하게 하십시오. 조금 밝은 생각하고 긍정의 생각하신다면 그게 곧 나에게 모든 일에 진행하는 거, 계획하는 거가 다 잘 되어가는 흐름인 거죠. 내가 부정적인 생각, 침울한 생각, 아니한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는 예, 그런 생각이 들 때 무조건 밝은 생각하자, 긍정의 생각하자. 그리고 또 가능한 밝은 거, 중요한 모임이나 약속 있을 때는, 계약권 있을 때 밝은 의상 컬러도 입고 나가신다면 더욱더 좋고요. 또 거울 보시고 얼굴을 환하게 밝게 내 스스로 만들어 보십시오. 예, 우리가 거짓으로 웃던, 예, 진짜로 웃던 행운의 여신은 활짝활짝 웃는 예, 사람에게 행운이 오고요. 또 그 웃음으로 인해서 또 웃는, 웃을 일, 좋은 일이 또 생긴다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Six of Pentacle, 어, 불교적인 용어인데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아마 우리 개띠님들 지금도 많이 베풀고 주위 사람들 포용하고 안아주고 있을 겁니다. 아, 간혹은 또 속상할 수도 있죠. 나는 계속 베풀기만 하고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이런 얘기 많이 들립니다. 음, 나는 뭐 인덕이 없어요. 왜 이럴까요? 막 이제 이럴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 시기가 지나면은 귀 눈으로 나에게 다 돌아오거든요. 꼭 그 사람한테 오는 거가 아니라도 다른 쪽으로 나에게 좋은 일로 다 이렇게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띠님들, 어, 삼월에 내가 먼저 상대를 포용하고 배려하고 이렇게 좀 안아주시고 좀 속상하고 짜증이 나시더라도 아, 나에게, 어, 내가 아직 무언가 빚이 있나 보다. 예, 내가 전생에 무언가 아직, 어, 다, 음, 갚지 못한, 베풀지 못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상황이겠지, 이렇게 좀 긍정의 생각을 가지고 베푸신다면 아마 근접하게 이제 귀의 눈으로 싹 돌아옵니다. 이 베품이 끝날 시점이 오거든요. 계속 베풀지는 않습니다. 지금 나이 상관없이 이 시점에서 어느 정도 이제 그 베품이 끝나면은 이후로 내가 평생, 아, 내 앞날은 귀의 눈으로 적용이 되어서 모든 인간관계 흐름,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호의적인, 예, 그러한 흐름으로 가는 거니까요. 우리 개띠님들, 음, 삼월에, 어, 특별하게 뭐 어떤 변화적인 거는 없습니다. 예, 무언가 준비하는 거, 새롭게 진행하는 거, 그리고 내 느낌, 내 촉을 믿고 마음속으로 확신, 확언하시는 거, 어떤 결정권에 있어서는 좀 더 빨리 좀 결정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월, 어, 늘 가정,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고요. 아프신 분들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